예, 안녕하세요. 안양 사동 송란보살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8년이란 오랜 세월 동안 무속 생활을 하셨잖아요.
네.
혹시 기억에 남는 진상 손님 있으실까요?
많죠. 그 중에는 이렇게 술 먹고 오신 분들, 점사도 안 보면서 그냥 말로 이렇게 농담 따먹기 하는 사람도 많았고, 그리고 <laughs> 이거 웃음 나오던 나오는. 아니, <laughs> 화장실 갔다 오더니 자크로 다 내려갖고 오는 사람도 <laughs> 있었고요. 그래서 제가 밖으로 뛰쳐나간 적도 있습니다. 무서워서. 그리고 또 어느 분은 제가 법당에 이렇게 살림도 같이 하잖아요, 여기서. 그러면 어떤 분은 침대로 가서 누워버려요. 아, 그러면 저는 황당해서 어떻게 할 줄도 모르고 일단 밖에 나가요. <laughs> 그러다가 누구 아무나 데리고 오면 벌써 가서 없어요. 그분은 또. 그런 경우도 있었고, 점사를 보러 왔으면은 이렇게 우리가 답변을 해주고 본인이 답답한 것만 해야 되는데 <laughs> 이웃집에 있는 거 <laughs> 딴 사람까지도 궁금하면 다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 다 일일이 답해주려면 좀 힘들었고, 그게 진상이라보다는 좀 힘들었습니다. 그분들은 물론 그래서 그런 재미로 오는지 몰라도 제가 거기까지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또 그러고 상담 좀 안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엉뚱한 소리예요. 욕해요. 욕하는 분도 있습니다. 배불렀냐고, 너 잘났다고. 그런 욕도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또 이런 분도 있었네. 어느 분은 이사를 한답니다. <laughs> 이사를 하는데 그분은 이사를 했어. 근데 그게 탈이 생긴 거야. 근데 저한테 물어봤다는데 저는 이사 가라고 했답니다. 근데 저는 그런 적이 없거든요. 근데 제가 다시 점사를 들어가 보니까 그러지 않았대. 그랬는데 그분은 그래가지고 또 그것도 또 잘못된 소리를 들었고, 그리고 또 마음에 없는 소리 하는 사람들, 우리는 이렇게 보면은 딱 그 사람 상대가 어떤 마음인지 다 알거든요. 근데 엉뚱한 소리를 많이 합니다. 말도 안 되는 게 거짓말하는 거. 진짜로 내가 그 맞는데도 아니라고 우게 되는 거. 이것도 솔직히 진상입니다, 이거는.